이 친구는 못 끼죠?
뭐라도, 뭐라도 좀 줘요.
와, 투력 구백육십. 허! 투력 구백육십 올라가요. 미쳤다. 어, 이거 쓸만한데. 후서 하나 가죠. 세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개. 요렇게 하는 거 처음이에요. 태어나서 머리털 나고 오딘 시작하고 푸서 세 개를 강화한다? 처음 해봅니다. 처음. 왔다. 완마.
둥두두둥 두두둥.
대성공 하나라도. 아, 다 내꺼. 아, 대성공은 없고요.
아,
일단 다 내꺼, 다 내꺼. 하나는 뜨겠죠? 사 강 해놔야 되나? 일단 두 개만 해볼까요? 두 개만. 하나 만약에 이거 둘 다 터지면 사육사육 해야죠. 사육사육 해야 되니까 재물 조금만 넣어보죠.
아, 이거 잘 뜰 땐 잘 뜬다.
그러니까 잘 뜰 땐 둘 다. 오! 오니!
오!
세 자루? 세 자루! 아이,
칠 가고 구.
인생 없어집니다. 저거 터지면. 세 자루 하고 싶긴 한데 두 개 가보죠 일단. 자, 갑니다. 선생님 하나만요. 진짜 육 강 하나만. 마음 편하게. 하나만요. 다 터...
아, 저 두 개 다 깨지면 안 돼.
아, 다 터지면 그대로 끝이에요.
본인이 불쌍해.
피똥 쌉니다. 갑니다. 삼, 이, 일.
하나만 제발. 하나만.
하나!
와!
미결 하나 안 되나? 어떻게? 아, 잠깐만요. 이벤트. 아, 오케이. 아, 역시. 아, 그렇지, 그렇지. 끝이 아니죠? 끝이 아닙니다. 오케이. 대성공?
아, 그 와중에 대성공 발언해.
아. 갑니다. 아, 칠 강.
이
아, 칠 강. 아, 칠 강. 아, 삼, 하.
뭐야?
나나나나. 아, 이, 나나나나. 아, 일, 나나나나.
뭐야? 아, 깨질 것 같아.
슛! 세상이 어떻게 나한테. 세상이. 이거 부계정 푸서 사치입니다. 사치예요.
뭐가 사치야?
어,
오 강이라도 껴줘.
설원 쓰면 됩니다. 설원.
오 강 껴봐.
어, 설, 설원 많아요. 설원 많아. 아, 안 돼. 기분이 나빠서 안 되겠어. 오케이. 여차하면 설원 끼면 됩니다. 그죠?
아, 이거 또 도전한다고요?
어, 어, 그럼요.
또 도전한다고?
어? 거래 가능으로? 부계정 인생 최고의 사치.
와,
지금 들어갑니다.
와, 이 사람, 와, 기속 안 쓴다고?
내 인생 최고의 사치. 들어갑니다! 호!
아, 너무.
노래 바꿔줘요, 이걸로. 이 노래가 더 좋아. 나옵니다. 하나, 둘, 셋!
내가 누를래, 내가.
나나나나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, 와!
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야! 어,
어, 왜?
어, 내가 해주고 싶었는데.
어, 쟤.
아니, 나 재밌으려고 하는 건데. 아니, 춤이라도 추고 터져야지. 와. 아, 내가 재밌기라도 했어야 되는데.
어, 너무, 너무 아쉽다.
와. 나는, 마나님, 저는 하는 과정이 중요한 사람이에요.
정말.
결과보다.
춤 보기 싫었어요.
<laughs> 아,
<laughs> 춤 보기 싫어.
어, 재미로 하는 건데 재미를 그냥 뺏어가 버리네.
서른 한 번 더?
야, 서른 하겠습니다. 사실 서른 하고 싶었어요. 네, 터지고 나니까 서른 하고 싶네요.
어, 근데 될 줄 알았는데, 되나?
사십 개, 사십 개 해봅시다. 그러면 사십 개? 이야, 인벤 되나요?
어, 설마 대성공 나오면 파나요?
인벤 되... 즉시 팔죠. 즉시 팝니다. 자, 갑니다. 자, 몇 개? 이게 중요합니다. 대성공. 야, 강화 알바 아니고 얼마나 돌아올지.
오,
두 개.
오,
갑니다. 하나, 둘, 셋. 팡! 와! <laughs> 아, 사장님 나이스. 아, 좋아요, 좋아. 급매합니다, 급매.
어, 이 사람 돈 잘 버네.
야, 이천사백 벌어버렸죠? 종, 아, 종,
에이, 얘도 좋은 데서 해줘요.
종탑, 종탑. 내가 줄 수 있는 부계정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.
얼마나
종탑, 여기서 하겠습니다.
뭐, 좋은 데서 하는 척하네.
팔 가면 컬렉, 아, 저 써야 돼요. 팔. <laughs> 어, 팔, 팔 가도 써야 됩니다. 오케이, 도전. 아, 육 강, 육 강 해놓고요. 스무스하게 눌러도 되는 거죠.
여기서 확률 본다.
갑니다. 삼, 이, 일.
고!
아, 나이스!
야!
짜! 오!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잘, 열한 개? 잘 뜬 거 같죠?
열한 개.
잘 뜬, 오?
음,
아까 좀 뜨지. 아까 무슨. 이렇게. 열두 개면 여덟 개 정도 뜨죠? 열두 개면. 갑니다. 아, 삼, 아, 삼, 삼, 아, 이, 이, 아, 일, 일, 일.
열두 개, 여덟 개. 아, 또, 또 시작하네, 저거.
아, 삼, 삼, 이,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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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와!
오! 많이 떴다.
개고수. 어!
많이 떴다.
미쳤. 오늘 십서런 갑니다. 십서런.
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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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사런?
십서런. 여기서 칠 강 다섯 개 뜨고 다섯 개 이발디 다 터지고 종료. 오케이. 들어와. <laughs> 자, 갑니다. 스토리 알았죠? 다섯 개 뜨고 이발디 다섯 개 다 터지고 끝. 마무리 딱. 갑니다.
안 돼, 모닝이 힘내.
아, 삼, 아, 이, 아, 일, 아, 고!
고!
왔다! 다섯 개.
와!
오!
와! 다섯 개 다 터지고 종료.
자, 자, 설마? 예언은 이루어진다.
다 터지고.
꿈, <laughs> 어, 하나 빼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꿈은 이루어진다. 갑니다.
아, 하나 빼.
자,
아, 미쳤나봐.
갑니다.
하나 빼지.
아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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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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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미쳤어, 이 사람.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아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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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야, 하나 남겨야지.
일. 갑니다. 본주님.
아, 안 돼.
본주님, 축하!
깨질 것 같아.
합니다! 와. 아,
아, 발간. 뭐야, 아쉬워해.
재미없어. 아, 오케이.
와, 저, 이 사람 유튜버네.
이렇게 들어왔고요. 음, 팔설원 딱 들어오면서 그냥 만족하겠습니다. 오케이. 이렇게 가져왔고요.
오, 완전 성공했다.
세공 한번 때려. 와,
와,
진짜 부계정이죠?
진짜 얼마나 열심히 한 거야.
캐릭터 귀속 구십구 개. 야, 이거면 무조건 뜨죠. 근데 열다섯 개만 쓰겠습니다. 어, 이거는 기분 좋으니까 그냥 두고요. 열다섯 개만. 하나, 둘, 셋. 아, 딱 됐, 딱 됐어.
아, 좀 더 써. 와, 여기서 멈춘다고?
딱 좋아.
와, 이건 아니다, 정말. 아, 이 사람. 아, 이건 아니야. 아, 모닝이한테 왜 그래?
부치딱. 부치딱 아세요? 부치딱?
부칙딱?
부계정 치확 이퍼가 딱이야.
무슨 웃기지 마.
그래서 마무리하고요. 부치딱 요거 이퍼로 그냥 두겠습니다.
부, 부치딱.
요렇게 싹 마무리하면서, 아이고 고맙습니다.
아, 모닝님 축하.